잠깐만 일로 와봐봐.
왜?
이거 해석이 너무 궁금해. 어느 와봐요.
나 오늘 이거 해.
알았어. 옷 입고 와요 그러면. 빨가벗고 오지 말고 또. 빨리 와봐요. 빨리빨리.
왜?
앉아봐요. 새벽에 미안해요. 지금 2시 반인데.
뭐 하는 거야?
<laughs> 오늘 BTS 지금 ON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이 뜻이 너무 심오해가지고 이게 완전 지금 영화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영화 좀 잘 보잖아요.
나 옛날 세계관 몰라.
세계관은 몰라도 어쨌든 이게 뮤비 스케일이 완전 영화인 거야. 이걸 한번 보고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얘기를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얘 세계관 진짜 모르네.
나도 몰라요, 세계관은.
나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한다.
그냥 보이는 대로 하면 돼. 그냥 보고 평상시에 왜 영화 해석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지금 새벽에 과자를 먹고 있지.
이 세계 뭐 하는 거지?
<laughs> 2시 반인데.
들어?
에.
지금 이거는 뭔지 알아?
뭔데요?
이거는 울림인가?
빅히트.
아, 빅히트구나.
<laughs> 울림이라니.
틀렸네.
시작부터 약간 삐끗하는데?
나 잘 몰라. 아, 사람들이 죽어있네.
네.
지금 초원위에 사람들이 죽어있네.
전쟁인가?
당했다고 봐야 되네.
아, 당한 건가?
왜냐면은 지금 주인공이 서있고 고개를 떨군 모습이 뭔가 슬퍼하는 그런 느낌?
네. 봐봐. 비둘기가 화살에 꽂혀 있어요.
아, 이거는 뻔하네.
그쵸?
비둘기는 희망인데 희망이 사라졌네요.
맞아, 맞아요.
희망이 죽어버렸네요.
잘생겼죠?
원래 잘생겼어요. 정국이네.
정국이 알아요?
아, 나 정국 좋아해.
아, 그래요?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뛰면 희망이거든요.
네. 응?
근데 왼쪽으로 뛰면 절망이에요.
그런 게 있어요?
그 영화 기법에도 오른쪽으로 가는 것과 왼쪽으로 가는 게 달라요.
대박.
오른쪽으로 가는 건 상승 곡선, 곧 희망을 뜻하고 왼쪽으로 가는 건 절망, 곧 하강 곡선이란 말이에요. 지금 왼쪽으로 뛰고 있는 거는 약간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아.
좋은 상황은 아니고 지금 손에 뭐가 묶여 있는 것 같은데 도망가고 있는 거죠.
손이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네.
아, 잠깐만. 장벽인데 이건.
벽이야, 벽.
장벽이니까 고립, 단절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네요.
갇혀있는 그런 거죠?
어떤 틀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뭔가 사주하는 것 같이 이렇게.
꽤 해석이 그럴듯한데? 누구예요?
얘가 무슨 민인 것 같은데?
지민.
지민.
그리고 여기에 약간 아픈 아이가 앉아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봐봐요, 일단.
이게 지금
아, 북이 쌓여있구나.
북이네. 그러면 음악이네.
음악이 죽었다는 얘긴가?
음악이 지금 버려졌네요. 음악이 버려져 있는데 얘는 이제 음악을, 이 꼬마아이처럼 생긴 친구가 음악을 하고 있긴 하지만 대비가 되죠.
네.
버려져 있는 게.
음악을 하고 싶은데 음악을 못하게 하나 봐요. 그게 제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위.
비 옆에는 꼬마아이가 있는데 눈을 가리고 있네요.
네. 여자 외국아이예요.
이것도 뭐 빛을 안 보는 거는 희망이 없다는 거거든요. 내 눈앞에 어둠이 도사리고 있는 거니까 희망이 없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네.
얘는 지금 새장을 끼고 있는 거니까 새장도 이제 안에다 새를 가두면은 구속되고 뭐 그런 느낌들을 주고 있죠.
근데 지금 새는 없어.
새는 나와 있잖아요. 나와서 죽었잖아. 차라리 구속되어 있는 게 낫어. 나오니까 죽었잖아.
아, 이거 봐. 이것도 되게 희한해요. 기린, 말, 얼룩말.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알파카.
그치? 코끼리.
이건 그냥
이거 그 배 아니에요? 그 동물들을 태워가지고선 여행 갔던 배.
닥터 두리틀? 아, 방주.
아, 그래, 그래. 방주.
아, 그러네요.
그치? 그 배가 침몰을 한 거잖아, 지금.
침몰했다기보다 지금 여기는 지상이잖아요.
그죠?
지상에 안착을 해버렸네. 아, 이거는 이거 손목에 있는 거는 예수를 타는 건데? 가시잖아요.
네.
가시로 지금 손을 묶고 있는 거 보니까 정국이 신이 되려나?
<laughs>
네, 지금 이게 성경, 나 성경 진짜 모르는데?
그니까.
이게 지금 성경의 이야기를 조금씩 갖고 왔네요. 지금 다들 그러니까 구속되고 단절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지금 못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지금 계속 표현하고 있어요. 다 억제돼 있고, 그러니까 되게 힘겨운 삶을 살고 있는 6, 7명인가요? 7명.
7명이요.
네, 7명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다 도망가고 있잖아요.
계속 뛰어, 정국이는.
도망가고 다치고 지금 딴 데다 표류하고, 여기는 까마귀가 사람을 뜯어먹고 있네.
아까 쓰러진 정국인가?
정국이네. 정국이 죽었다는 소리네. 네, 정국이 죽었네요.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 왜 죽였지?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나무인 것 같아요.
아, 나무가 되게 다 휘어 있죠.
나무들도 살 수가 없네요.
죽어버렸구나, 나무들도.
이 환경 문제도 다루고 있는 건가?
그런가 봐요.
괜히 연설을 한 게 아니죠.
그치.
아, 이건 종교네. 이게 어떤 특정한 종교를 탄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종교의 느낌을 내려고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뭐 기도하는 거겠죠? 기도하네요.
근데 다 아이들이에요.
그러네요. 잠깐만, 인종을 한번 봅시다. 네, 인종이 또 섞여 있는 것 같네요. 이런 거는 꼭 볼 때 인종을 봐줘야 돼요. 자, 눈을 가리고 있는 소녀. 이 중반쯤 왔으니까 뭔가를 하겠지 뭐. 아, 이거는 너무 뻔하네요. 벽이 문이 열리고 문을 떴네요.
열려. 응.
희망이 없었는데 희망이 생겼네요.
응.
함께 할 사람도 생기고 손 잡는 거 보니까. 정국이 죽었었는데.
아, 지금 또 오른쪽으로 가네, 이제.
네.
아.
다 있습니다, 이게.
참 신기하네요.
네, 사람들이 모여서 해결하고 있네요. 어쩌지. 그 방법은 기도로서 그냥 표현을 한 걸로 그냥 퉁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또 뭐 믿음이 생긴 거겠죠. 사람들에 대한 믿음이. 아, 비둘기가 날아가는 거 보니까 이건 제 추측일 수도 있는데 지금 여태까지 계속 기독교적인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네네.
지금 이 구조에서 이 끝이 예수가 그런 이런 높은 데서 못 박히지 않았나요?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잖아요. 아, 졸려.
<laughs> 미안해. 지금 3시가 다 돼가지고 피곤하겠어요.
그래. 멜 깁슨이 Passion of Christ 그래. Passion of Christ에서 이런 장면이 나올걸요?
음?
이게 예수가 십자가를 지는 데까지 그 과정을 그린 영화란 말이에요.
네.
이게 굉장히 이곳과 되게 비슷해요.
아, 진짜요?
잠깐만!
에?
<clears throat> 지금 뒤통수로 이거 확인할 수 있어요? 사람들?
누가 누군지?
지금 한 명 없죠?
한 명 정국이가 아까 물에 있잖아요.
정국이가 지금 없는 거죠?
네, 아까부터 6명 있었어요.
정국이가 죽었네, 확실히. 정국이 맞네.
아, 그런 거야? 정국이 죽으면 안 되는데?
정국이가 죽어가지고 얘네들이 모인 거구만.
나 지금 소름 끼쳤어, 나 지금. 정국이가 물에서 지금 이 소라를 빼가지고 불어요.
마시는 게 아니고.
물 마시는 게 아니라 불어요.
뭐야, 이건 또.
그러면서 이렇게 확 바뀌어, 뭔가.
이거는 이게 지금 여태까지 분위기가 완전 다르잖아요.
완전.
어둠으로 돼 있잖아요.
네.
이거는 신하고 대비되는 거기 때문에. 봐봐. 이게 내가 해석하는 게 맞나? 어둠하고 계약을 하는 거 같은데? 이게 지금 들고 있는 게 소라잖아요.
네, 맞아요. 아까 불었던 거.
이게 어둠인지 아니면은 어떤 파이팅인 건지 그게 헷갈리네요. 이건 악인 것 같은데? 뭐 악의 계약을 했다는 거야. 이런 걸 해도 돼? 근데 또 잘하네?
나머지들이 다 지금
그럼 어둠은 아니고 그냥
뭔가 혁신 이런 거 아니야?
뭔가 그런 거겠네요. 그렇다고 봐야겠네요. 패션, 열정 그런 것 같은데. 정국이가 살아 돌아왔다. 계약을 성사시켜서. 얘들아 가자.
자, 이제 저 아까 그 바위에 올라가요. 여기에.
맞네. 정국이가 갓이네, 갓.
비둘기 날아가고. 정국이가 뛰어요.
멈췄다. 이게 멈췄어. 가다 멈췄어.
No more dream.
더 나은 꿈이 없다고?
Dream. 가다가 멈춘 게 아니라 뭔가 그 영상 효과 아니에요?
아니, 그럼 그냥 갔어야지. 지금 기독교적으로 풀었는데 다른 시선으로 지금 보면은 BTS가 지금 어쨌든 세계 정상에 우뚝 솟았잖아요.
그쵸.
지금 정상으로 가고 있는, 지금 거의 다 와가고 있는 건데 더 나은 꿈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더 이상 꿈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응. 더 이상 꿈이 없다.
일단 이걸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1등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1등인 것 같지만 하지만 아직 1등으로 우리는 만족하지 않는다. 아직 더 꿈이 있다. 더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성경은 잘 모르겠다. 어쨌든 그렇게 해석이 되네요. 자, 됩니까 이제?
예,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잘했어요.
<laughs>